나아갑니다. 당신이 지쳐서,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고백합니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공동체까지 나와서 이제 더 이상 외로워하지 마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위해 반드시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자리가 어디인지, 그 이름이 누구인지, 입에서 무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지금 아뢰고 있는지 내가 다 알지 못해도요, 내게 다 들려지지 않아도요, 누군가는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힘을 내겠습니다. 이제는 외로움을 잊고 마음을 이으며 나도 나아가는 자리에 서겠습니다. 고백하는 마음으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되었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하네.
그대 홀로 있지 못하네. 우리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가까운 관계